이번에 새로운 게임 하나 가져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에? 폴가이즈? 에? 폴가이즈가 뭐야? 그 뭐냐, 스위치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나 해보고 싶어. 부럽다. 나도 스위치를 사야 되는데. 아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해볼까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지를게요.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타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유명하길래. 의상 뭐야, 색깔 바꿀 수 있네? 일단은 커스터마이징부터 시작합시다. 일단 이런 게임의 꽃은 커스터마이징이야. 인정? 근데 회색은 없는 게 살짝 아쉽네. 이거 뭐예요? 이거 리얼 사탕인데, 이거 신맛 사탕, 이거 달달한 사탕, 이건 스파클링 사탕, 이거는 oh shit. 얼굴 하나밖에 없는데 뭘 얼굴. 오! 아, 없는 게 더 귀엽다. 오! 없는 게 더 귀엽다. <laughs> 팬티 한 장 정도는 입어줘야겠지? 오케이, 바로 가볼게요. 이거 멀티플레이도 가능하네 보니까. 소용돌이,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졸라 잘하지 이런거. 내가 어렸을 때 테일즈런너만 몇 년을 했는데 보여주겠습니다. 이거 1등 아니면 솔직히 의미 없는 게임이에요. 아, 귀여워. <laughs> 아, 가지가 파인애플 뭐야. 오, 이렇게 달리는구나. 아, 속도는 어쩔 수가. 오, 점프 딱! <laughs> 오, 뭐야. 오, 졸라 빨라. 괜찮은데 이거? 개빠른데? 핫! 핫! 응? 안 되지 이 자식아. 바로 바로 그냥. 오, 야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아, 길 막지 마세요. 잠시만, 야, 얘들아 진정해봐. 아니, 나 얘 왜 잡니? 잠시만 얘들아 진정해봐. 얘들아 진정해. 진정. 이런 개. 타 지나가요. 아니 <laughs> 지나가 지나가들 어디 가니? 오케이 오케이, 넘어왔으면 됐어. 넘어왔으면 됐어. 넘어왔으면 된 거야. 방법은 다양해요. 지금 지금 지금. 좋았어 좋았어. 야, 이 정도면 나 순위권 지금 괜찮은 거 같은데? 아, 여기 세 갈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 이게 제일 나은 거 같아. 이거 잘못하면은 잠시만 잠시만. 아! 어? 이거 신과 함께해서 본 거 같은데 이거? 나태지옥에 있는 거야? 나태지옥? <laughs> 뭐야 이거? 왜 막 잡아 혼자? 지금 지금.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久方ぶりのツーマンセルだな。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아, 나 아니! <laughs> 안되겠다. 절로 가야겠다. 안돼 안돼. 아, 9명 남았어. 9명. 오케이, 절로 지나가면 되는 거구나. 점프 점프. <laughs> 돌아버리겠어요. 그냥 운에 맡길 수밖에 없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이렇게 지나가는 거 알겠냐? 안돼. 할 수 있어. 3명, 3명의 순위권에 들 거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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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이스. 좋았어. 3명 남았어. 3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조작 어려운데? 졸라 잘하지 이런 거. 이거 어려워. 잠시만 기다려봐. 어려워요 이거. 나 설마 떨어지냐? 팡. 아 재밌는데 이거? 개꿀재민데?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와 이거 졸라 어려워 근데 진짜. 이거 랜덤이죠 여러분. 그 모드가 모드 랜덤인 거지? 오, 시소 랜덤이다. 시소를 가로지르면 결승선에 도달하라. 아씨, 나 몸무게 좀 많이 나가는데 큰일 났다. 이럴 줄 알았으면 살 좀 빼둘걸. 아씨. 이거는 솔직히 무게중심 잘 잡아야 돼. 애들이 어느 쪽으로 많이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나 가자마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선두주자야, 선두주자. 선두주자 김꼬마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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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잠깐 내려간다 내려간다. <laughs> 안돼 안돼 얘들아, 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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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안돼, 가자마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어떻게든 버텨라. 이 악 물고 버텨라. 이 악 물고 버텨야 된다 이거. 얘들아 잠시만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우리 팀워크! 팀워크를 중시하자. 팀워크 얘들아. 그래 그치 그렇지 그래. 가운데로 가야 돼 가운데. 머리를 쓰기 시작하네 이제. 그치? 그럴 수 있어. 나이스. 애초에 왼쪽부터 가야 되는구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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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점프하지마 점프하지마. 오케이 nice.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지금 여기 가서 점프하지. <laughs> 아니 얜 발바닥이 미끄럼 방지라는 게 없는 건가? 아니 밀지 마. 법규 준수하세요 님들. 도로 법규 준수하세요. 도로 법규. 점점 꺾이로 똑바로. 좋았어 좋았어. 내가 이러기 위해 살을 찌워놨지. 좋았어. 혼자 있으면 두렵지 않아. 다 덤벼. 오! 점프! 나이스. 이대로 가서 일로 가 일로 가 얘들아 일로 가 얘들아 일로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이번에 일로 가 이번에 일로 가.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잘 따라온다. 여기 나머지 갈게 빠잉. 나쁘지 않아. 지금 스타트 나쁘지 않아. 41명 금방이지. 적이 많으니까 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무게중심을 잘 맞춰야 돼 이거. 너 입고 하잖아. 일로 가 얘들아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야 짐승 일로 와. 워이. 이번에 일로 이번에 일로 이번엔 일로 이번엔 일로 이번엔 일로 이번엔 일로. 그렇지. 다시 일로 가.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지금 지금 지금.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늦은 것 같아 늦은 것 같아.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고마워 얘들아. 아니 안 고마워 얘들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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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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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야 10명밖에 안 갔어 아직. 지금 10명 아니 10명밖에 안 갔다고. 야 10명밖에 안 왔다고. 지금 서두를 필요가 없어 얘들아. 팀합을 맞추라고. 아니 얘네들 짐승을 탈 썼더니 진짜 짐승이 됐어 지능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 얘 올라가 올라가. 감자튀김 할 수 있어. 안돼 너 칼로리 너무 높아 감자튀김. 아 프렌치 프라이. 아 미치겠네. 오케이 감자튀김 넌 나랑 듀오다. 너랑 나랑 환장의 듀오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로 가야 돼. 오우 씨. 일로 일로 일로. 파인애플 nice 파인애플 nice. 그렇지. 아 나이스. 얘 뭐니? 오 코스프레 신기하다 너. 들어간 거야? 오 대박. 오케이. 이번에 성공했죠. 이번에 성공했죠. 꼬리 잡기 팀전. V로 꼬리를 잡아라. 시간이 끝날 때 팀이 더 많은 꼬리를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팀전이에요. 약간 개인전이었지만 지금은 팀전이에요. 얘들아 알지? 나 누구랑 팀이냐? 오케이, 파란색 파란색. 할 수 있지? 야, 든든하다. 그렇지, 할 수 있어. 가자. 꼬리 누구? 야야야야, 나야 나야 나야. 야, 이 새끼야. 나야 나야. 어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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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넌 일로와, 넌 일로와. 어? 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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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저 꼬리지? 아! <laughs> 꼬리 꼬리 일로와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꼬리 안 돼요. 내 꼬리예요. 내가 지키기만 하면 돼 이거. 오데데데데데데데데데. 자, 방금 배터리 코스프레 한 거냐 저거? 쟤 왜 가만히 있어? 무녀부상이야. 포기했나봐 게임. 쟤 그냥 가만히 있다 가만히. 얘는 또 뭐해 여기서. 야, 지켜 지켜 지켜. 우리 팀 꼬리 제일 많아. 우리 팀 꼬리 제일 많아. 우리 팀이 지금 꼬리 제일 많나? 아닌가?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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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네들 꼬리 가지고 있는 애들은 나한테 안 와. 뺏길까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지켜줘 나 지켜줘 나 지켜줘. 응, 안돼. 호이. 아니 <laughs> 일로 가는 게 아니야. 일로 가는 게 아니야. 잠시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안돼. 내 꼬리야. 내 꼬리야. 절대 줄 수 없지. 절대 헌납할 수 없지. 야, 왜 우리 3개밖에 안 돼? 그렇지, 4개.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여기로 가준 다음에 옮겨주고 다시 옮겨주면서 여기서 바로 갈아타주고 환생해준 다음에 일로 가서 이제 타주면서 하이패스. 좋았어. 점프 해주고. 오, 야. 오케이, 점프. 좋았어, 점프. 오, 들어갈게요. 환승할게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꼬리 3개. 아, 3개밖에 없는데? 제발 제발 제발. 왜 다 뺏기고 있어 얘들아. 그래도 꼬리 가지고 있으면 성공인 건가? 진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진 거지. 아, 제발. 휴. 버스 당했다고요? 버스 태운 거지 내가. 거의 프로듀스 101급이에요 지금. 예, 순위권 유지하고 있죠. 24명. 곧 있으면 연예인 데뷔할 수 있다. 슬라임 모르기 방금 뭔 게임이라 했지? 나 룰 확인 못했어. 점액을 돌파하여 결승선에 도달하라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가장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볼게요. 점액을 그냥 준내 달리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방금 쟤 와, 고인물 미쳤다 쟤네 뭐냐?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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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레전드. 지금 타이밍 레전드 진짜. 여기 다 밀리고 있어 다 밀리고 있어 다 밀리고 있어. 그냥 정리해 정리해. 안돼 안돼 안돼. 공 오잖아 이 자식들아. 아, 야, 공 온다 공 온다 공 온다. 벽에 붙어 벽에 붙어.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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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Nice nice nice. 와, 나 방금 개 잘했다 진짜. 와, 나이스. 뭐냐? 나 재능 있나? 오케이, 나이스. 일로 가서 일로 가주고 일로 갔다가 일로 가면서 계속 가면서 여기서 해서 V로 딱 눌러주면서 여기서 V 해서 V 해서 나이스 타주고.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안돼. 아, 이거 좀 아까운데? 너네 글로 갈 때 난 일로 가. 여기 안돼. 여기서 일로 가서 nice nice nice. 여기 안돼. 안돼.
아, 저게 안 되냐. 에바야. 잠깐만. 야, 얘들아, 잠깐만. 조금만 시간을 줘봐. 얘들아, 미안. 나 여유 부린 거 미안해. 천천히, 천천히. 응, 안 돼? 저 그 뭐냐, 착한 이 같이 생긴 거 되게 어렵네. 아, 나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